우리 찬양 인도하는 분들 중에 찬양을 제일 많이 합니다.
제일 많이 알고. 아니, 우리 이제 보고 우리 김호주 지사님은 많이 곡을 많이 모르셔. 그래서 늘 했던 걸 계속 그것도 음성은 좋으시고. 네. 아우, 너무 잘하셔.
김대성 집사도 매일 했던 거 계속 새벽마다 다 모르. 찬양을 많이 하니까 참 좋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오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의 말씀으로 어, 아브라함의 노년 시절. 아브라함의 노년 시절.
한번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의 노년
아브라함의 노년 시절. 어, 우리가 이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살았다고 그랬죠?
백칠십오 세.
백칠십오 세. 어, 백칠십오 세를 살고, 어, 죽었는데, 이때는 사라가 죽은 지 삼십팔 년, 또 이삭이 장가간 지 삼십오 년. 아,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는 노년이죠. 백 살이 넘었고 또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는데, 근데 이 아브라함은 노년에 자식들을 엄청나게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백 살 때까지는 사실은 아, 둘이밖에 못 낳았어요. 하갈에게서 하나, 하갈에서 난 아들이 누구였죠?
이스마엘,
이스마엘. 사라에게서 난 아들이 이삭.
이삭.
근데 이삭은 백 살 때 낳았으니까 백 살 때까지 애가 둘밖에 없었는데, 그 후에 아, 또 이렇게 새로운 인생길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게 등장한 인물이 첫째가 누구냐면은 그두라라는 거예요. 그두라. 그 일 절 한번 봐봐요. 일 절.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어, 이 그두라를 보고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뭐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의 후처.
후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처가 누굽니까?
사라.
에? 사라죠. 척은
하갈.
하갈. 어, 여러분, 척과 아내가 어떻게 다르냐면은 척은 이렇게 써요. 설립자의 계집여자. 무슨 말이에요? 서서 폼 잡고 놀다가 여차하면은 어떻게 한다? 도망간다 이 말이에요. 이게 척이에요. 어? 이 한자가 참 <laughs> 그러니까 설립자잖아요. 설립자, 계집여자. 그 서서 폼 잡고 막 이래 하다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한다고? 도망치는 게 이게 척이에요. 그 아내는 뭐냐? 계집여자에다가 비추자입니다. 요게, 요, 요게 비추거든요. 비가 뭐예요?
빗자루.
빗자루, 빗자루. 어, 아내는 뭐냐면은 여자는 여자인데 무슨 여자? 빗자루 들고 서 있는 여자. 어, 빗자루 들고 집안 쓸고 집안 깨끗하게 하고 이런 여자를 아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사라가 아브라함의 아내고 또 첩은 하갈인데, 근데 이 그두라를 보고 뭐라 그래요?
후처.
후처라고 그랬어요. 따라해 후처.
후처.
그러면 지금 처는 원래 누굽니까?
사라.
사라잖아요. 사라는 어떻게 됐어요?
주.
죽었죠. 요 앞에서 사라가 이제 그 어디 나옵니까? 그 앞에 이십사 장 육십칠 절 봐봐. 이십사 장 육십칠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이삭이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누가 죽었어요?
사라.
사라가 이미 아내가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그러니까 첩은 누가 첩이라고 그랬죠?
하갈.
하갈이고, 근데 소개하기를 후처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후처. 음. 그러니까 후처라는 말은 사라 다음에 아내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아브라함이 결혼을 한 번 더 한 겁니다. 이 그두라는 여인은 바로 처인데, 근데 이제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은 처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첩하고 같은 말을 써요. 첩하고. 어. 첩하고 왜 같은 말을 쓰느냐 하면은, 원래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여자는 아브라함에게 누구밖에 없어요?
사라.
사라죠, 사라. 어? 이 여자는 하여튼 아브라함에게는 사라밖에 없어요. 사라를 통해서 자손을 생산한다 이 말이에요. 그 얻은 자손이 누굽니까? 그 이삭이잖아요, 이삭. 에? 어. 그러니까 아브라함 그리고 사라, 이 두 사람 사이에서 나오는 아들이 누구라고요?
이삭.
이삭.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아브라함의 처는 누구밖에 없다고?
사라.
사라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신기훈 집사한테는 누구밖에 없어요?
시은이.
김시연이밖에 없는 거예요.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이 그두라는 처는 처인데 그냥 처가 아니라 후처로 들어와 있는 그런 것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왜 아브라함이 이 노년에 그두라를 얻었느냐. 여기 보면은 첫째는 인간적인 이유죠. 어?
인간적인 이유는 이 지금 아브라함이 사는 곳은 어디냐면 브엘세바에 살아요. 브엘세바. 브엘세바라는 곳은 여기는 갈릴리, 요, 요, 요 그림 나오면은 여기는 갈릴리 바다. 이 강은 무슨 강? 요단강. 이 바다는 무슨 바다? 사해바다. 요 옆에는 지중해. 여기는 갈멜산. 엘리야가 기도하던 자리. 갈멜산. 어, 그리고 브엘세바가 요 사해 남단, 이스라엘 맨 남단에 여기가 브엘세바예요. 다시 브엘세바. 근데 브엘라해로이는 하갈이 이집트로 도망가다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난 곳을 브엘라해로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살아계신 살피시는 하나님을 만난 우물이 여기 요 조금 밑에 여기가 브엘라해로이거든요. 다시 브엘라해로이. 브엘라해로이는 저 앞에 한번 봐봐요. 십육 장, 창세기 십육 장. 창세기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하갈이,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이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할렐루야. 김시연 자매, 목사님 말이 잘 이해가 안 되지. 근데 자꾸 들으면은 새벽마다 와서 들으면은 성경 전체가 금방 파악이 돼요. 어, 계속 내가 왜 자꾸 이렇게 이런 걸 반복하느냐면은 반복을 해야 목사님 머릿속에 있는 게 훤하게 꽤 있거든. 여러분 이게 브엘로이, 브엘라해로이가 뭔지 브엘세바가 뭔지 사모님도 사실은 잘 알아요? 어, 사모님도 잘 몰라요. 목사님 이걸 막 공부를 하고 막 연구를 했기 때문에 머릿속에 훤하게 들어있는데, 그러니까 사모님만큼 되려고 그래도 시간이 많이 가야 돼. <laughs> 천천히 가면 돼요. 천천히. 이 목사님이 설명해 줄 때 하나씩 하나, 아, 이게 뭐지? 머릿속에 한번 담아보고 또 다음에 말씀하면 또 그때 또 이런 그림도 보세요. 이 지금 여기가 무슨 바다라고 그랬어?
갈릴리
갈릴리 바다. 이게 무슨 강?
요단
요단강. 요단강 건너가 막 건너가 요단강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무슨 바다?
사해
사해바다. 이스라엘 가면 그대로 있는 이스라엘 그 동네 그 내나고 지명들이거든요. 그리고 요 바다가 무슨 바다? 지중해, 갈멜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어디에 산다고?
브엘세바
브엘세바에 살고요. 이사악은 어디 살아요?
브엘라
브엘라이로에 사니까 아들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결국은 이 아버지한테 물론 지금 첩이 있어요. 첩이 있지만은 또 하가, 저, 저 아내가 빈자리, 어, 그 자리를, 어, 다시 메꾸어가는 그런 이 인간적인 요소. 왜냐하면은 사람은 살다 보면은 이 대화할 사람이 있어야 돼요. 뭐 할 사람이 있어야 돼요?
대화할 사람
우리, 우리 저 정월선 권사님 한 번씩 보면은 큰 소리 치거든요. 뭐 큰 소리 치는지 아세요? 집에 가면 누가 있어요?
남편.
남편이 있잖아요. 정, 정권사님 맞죠? 솔직히 말, 솔직히 말해봐.
영갑.
그 영감, 그러니까 영감이 있다 없다 이게요. 엄청난 차이. 이거는요, 진짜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어?
<laughs>
아, 이제 솔직히 고백하잖아요. 그 막 뭐 이야기하다가 남편 이야기 나오면 딱 폼 잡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월선 권사님. 어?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이 살면서 정말 제일 중요한 사람이 아내고 남편이거든요.
아멘.
어. 결국은 뭐 아들 뭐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두 번째 아들, 딸 뭐 이런 거 별로 뭐 그렇게 도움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필요한 사람들은 내가 살아보니까 알겠어요. 어, 딱 나이가 이제 육십 한 환갑 정도 딱 들어서니까 인생에 필요한 게 아내고 마누라고 처고 애 엄마고 와이프고 누구야? <laughs> 이 딱 한 사람이더라고. 다른 건 필요가 없어. 음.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에게도 사실은 인간적인 이유로 보면은 이런 거두라 같은 이런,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죽을 때까지 막 눈알이 초롱초롱했어요. <laughs> 생기가 막 눈알이 초롱초롱 하니까 그 했던 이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이런 인간적인 이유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
영적인
영적인 이유. 영적인 이유는 뭐냐면, 아, 창세기 십칠 장 사 절 한번 봅시다. 창세기 십칠 장 사 절.
십칠 장 사 절 찾았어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보라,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무슨 민족?
여러
여러 민족. 그래가지고 오 절 보세요. 오 절. 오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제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이제 후로는 그래가지고 육 절 시작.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네. 요 보니까 어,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줬어요. 아, 원래, 원래는 아브, 어, 람 이거거든요. 아브람. 읽어봐요. 시작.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 그 다음에 바꿔진 이름은 뭐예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이렇게 바뀌었어요. 아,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니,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
이것도 자꾸 들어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압니다. 어, 헷갈린, 원래 이 히브리어는 어디에서 어느 쪽으로 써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요. 우리는 왼쪽에서 이렇게 쓰잖아요. 히브리어는 이렇게 방 목사님이 쓴 것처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요 람이라면은 높다, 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람 하면은 높은 아버지. 안 좋은 말로 하면 교만한 아버지 말. 별로 안 좋은 말. 근데 함이요 딱 들어가잖아요. 따라해 함.
함,
함이 들어가면은 군중, 무리, 넓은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군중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 아브람 하면은 높은 아버지, 권세 있는 아버지. 어느 게 좋아요?
열무,
아브라함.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너는 열국의 아비, 그리고 너에게서 여러 민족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여러 민족이라고 그랬으니까 아브라함에게서 사실은 이삭만 나오는, 이스라엘 민족만 나오는 게 아니고 다른 민족이 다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첫째로 나온 민족이 누구예요? 이스마엘을 통해서 막 흩어지잖아요. 첫 하갈을 통해서 나온 아들 이스마엘을 통해서 여러 민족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오늘 본문으로 한번 가봅시다.
창세기 이십오 장 어, 가봐봐요. 이 절 한번 봐요. 이 절. 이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가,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 요 보세요. 이 지금 다 민족이거든요. 지금 시므란 민족, 욕산 민족, 므단 민족. 미디안은 누가 살던 곳이에요? 모세의 장인어른이 어디 살았어요? 미디안에 삽니다. 그러니까 미디안이라는 곳은 모세의, 나중에 넘어가면은 모세의 장인어른 고향이 바로 미디안이죠. 그 다음에 이스박과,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요?
수아.
수아. 수아. 수아가 어디 나오느냐면은 욥기 한번 해봐요. 욥기. 시편 바로 앞기 욥기. 욥기 어, 욥기 삼 장. 삼 장 보지 말고 팔 장 보세요. 팔 장. 팔 장. 욥기 팔 장 일 절 봐요. 일 절. 일 절. 시작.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욥, 욥의 시절에 그 욥에게 와서 이 권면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 이름이 뭐라고요?
이르되. 빌닷.
빌닷. 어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수아 사람.
수아 사람. 그러니까 이 수아가 누구 아들이냐면 누구 아들입니까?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아들인데 아브라함의 부처 그두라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시 창세기 이십오 장 보세요. 계속 한번 봐봐요. 삼 절 봅시다. 삼, 이십오 장 삼 절. 시작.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 욕산의 스바, 스바가 누구? 스바, 스바 여왕.
시바.
예? 스바 여왕 알아요? 솔로몬 시절에 솔로몬의 지혜가 이 스바가 바로 이디, 지금의 이디오피아예요. 이디오피아. 음. 그게 바로 그두라의 자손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앗수르, 따라해 앗수르.
앗수르.
앗수르는 우리 그 세계사를 보면 아시리아. 에? 아시리아 족속이 바로 이 역시 그두라의 아들에서 나왔고, 그 다음에 성경에 쭉 넘어가다 보면 르두시 족속, 르움미 족속, 그 다음에 사 절요. 사 절 한번 읽어봐. 시작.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나 다 그두라의 자손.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자, 앞을 보세요. 아까 내가 요 두 가지 그두라를 얻은 두 가지 이유, 첫째는 인간적인 이유가 있고 두 번째는 영적인 이유가 있다. 영적인 이유.
영적인.
그러니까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된다. 그래서 결국은 그두라를 통해서 많은 민족을 일구어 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 고려 태조 왕건이 우리나라 그 저, 저 성씨를 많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는 저 전위 가거든요. 지금 충청남도 세종시에 가면은 전위라는 곳이 있는데 전위가인데 그 고려 왕건이 그 북쪽에 있다가 이제 금강을 넘어서 후백제를 치려고 그러는데 금강이 막 홍수가 져가지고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그때 우리 조상 중에 일대 이도라는 그 장군이었는데 이분이 잘 길을 리더해가지고 후백제를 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받은 성씨가 전위가예요. 예? 고려 태조 왕건이 성씨를 많이 하사했습니다. 예? 마치 이제 그런 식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두라의 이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민족들을 여러 민족을 세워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의 손으로 움직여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역사를 누가 움직인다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움직여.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살아가지만 조금씩 이렇게 파헤쳐 보면은 그 안에 전부 하나님의 손길이 들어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누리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